자, 선수 귀마 대 후수 귀마. 제가 선수고요. 상대분은 2단. 자, 약 50% 정도 승률이십니다. 자, 선수일 때 상대가 정형포진으로 하는지 변칙으로 하는지 유무를 장군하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넘어갔다는 거는 마포포마, 결국 이게 구포진, 옛날 동네 포진이라는 얘기인데, 자, 그에 대한 해법을 잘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노출되는 부분이 차가 나가서 이쪽이거든요. 이쪽. 그래서 상대 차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빠르게 조금 수비를 하겠다라는 뜻인데 미리 가게 되면은 올릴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쳤을 때 마가 나오면서 차랑 사랑 동시에 걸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일단은 받아주고요. 여기서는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빠지는 수, 단순하게, 아니면 단순하게 우삼줄에 가서 올리게끔 유도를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우측 끝으로 갈게요. 제 생각은 이제 좌삼줄에 있는 조를 올려서 마가 뛰어나감과 동시에 여기 타겟팅, 여기 타겟팅, 여기 타겟팅 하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쭉 빠지고 상이 나오거나 궁을 빼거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자, 포를 빠르게 넘겨가고 싶은데 제가 이거 잡는 수도 한번 고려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이거 잡는 거는 상대포가 넘어오면서 차 걸고 명포 걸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사실 그 수는 네, 옳지 못하고요. 자, 올려서 자, 막아 나가서 상대 중앙상 졸. 자, 이렇게 걸겠습니다. 자, 올린다면은요, 제가 여기를 빠르게 그냥 정리하는 게 제일 빠를 수도 있어요. 지금 점수가 1.5점 덤 차이가 있긴 한데 상 하나 공짜 취하면서 1.5점 덤을 가져가고요. 제가 가져갈 수 있고, 아니면 좀 더 과격하게 공격을 들어가는 수가 있는데 상대 마가 이렇게 반전으로 해서 나오게 되면은 이쪽에 대한 약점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서 그냥 이득을 단순하게 취하고 빠진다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상대 제포가 넘어가지 못하게도 할 수 있어요. 치고 갔을 때 넘어오는 수. 우선 3점. 이게 크다는 거죠, 저에겐. 상이 나가서 차를 올려놓게끔 만들고 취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 포도 당기게 되면 귀환이 어렵기 때문에 그냥 왼쪽을 치고 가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귀환하고요. 자, 0.5점. 장군수 정도 미리 대비하고, 상이 나가서 전투 붙이고 장군수에서 말을 잡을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상이 나오면서 양졸이 걸리기 때문에 보강을 하고, 당장이 위협이 되는 건 없습니다. 상대가 공성 수비하는 타이밍이 지금 온 거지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 부분은 잘 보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당겼다라는 거는 이렇게 올려서 포 넘겨서 차대를 강요할 수 있고요. 자, 일단 올려서 보강하고 굼 수비. 저도 해야죠. 지금 타이밍에 해야 됩니다. 자, 양득자리 노리는 거는 제가 따라 붙고요. 잡아버리면 차가 올라오겠죠. 붙이면 잡나요? 그냥 잡을게요. 이쪽 자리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은 참겠습니다. 이 졸 두 개의 배치가 좋거든요, 지금. 포가 넘어오면 차가 붙죠. 예. 자, 붙고.
상이 나가서 포자리 잡고 차대 요청할 수 있습니다. 받아주고 사선 침투. 자, 이거는 상대가 뭔가 기포장해서 틀면은 먹고 들어올 수 있죠. 그렇죠. 다시 갈 위치면은 사실 안 가는 것만 합니다. 못하는 거죠. 굳이 손해를 볼 필요 없죠. 수 낭비를 한 거죠. 이 자리에서. 차대, 성달라. 이게 바로바로 이제 저는 움직임이 바로바로 나온 거거든요. 뒤로 빠져야 되는데 이 자리 잡고 뒤로 빠진다. 아, 그럼 밀고 한 칸 빠지겠죠. 차근차근 이제 잡아갑니다. 포 넘어가고 이렇게 내려가서 뭔가 나오면은 칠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지금 뭐 상이 나왔지만 움직일 수 있는 위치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 자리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치고 나서 잡고 들어갔다는 거고, 포가 그냥 내려왔다. 자, 이쪽 졸도 이제 올라가죠. 상이 갈 때 위치를 한번 봐야 됩니다. 올라가고 뭐지?
먹고 장군 맞나요? 이런 건 잘 봐주셔야 돼요. 먹으면은 먹었을 때 상길에 장군이라서 포가 넘어가야 되니까 이거는 엄청난 실수이기 때문에 붙여줘야 됩니다. 자, 다음 수. 비슷비슷하게 가지만 형태를 다 짰고 자리 잡고 졸이 이제 상대의 공성으로 지금 침투 타이밍이 왔어요. 단순하게 이것만 당겨도 지금 위험합니다, 상대. 자, 이렇게 당겼을 때 먹겠죠. 먹고 한 번 더 밀면 넘어갔을 때 그냥 포 잡고 들어가는 거죠. 이거 당기는 수는 조금 아껴도 됩니다. 상대가 제 공격 라인에 올 수가 없거든요. 자, 이거 미는 수. 이거 미는 수도 조금 무서울 것 같은데요. 밀면 넘어간다, 빠진다. 그죠? 넘어가겠죠. 먹으면 포가 잡겠다는 건가? 저는 중앙 부분 가면 이 생각하고 있는데 잡을 수는 없네요, 바로 당장. 자, 빠지고 이제는 당길 기회가 되는 거죠. 중앙이 포가 이탈되면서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 졸은 지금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당겨서 상달라. 포가 있기 때문에 잡을 수 없죠. 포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궁이 틀거나야 되는데 일단은 상이 먼저 걸렸고, 자, 이 부분은 장군하고 잡아버립니다. 아니면은 좀 더 괴롭히고 싶으면 좌측에 있는 졸까지 당기는 거죠. 졸까지 당겨서 압박감을 가느냐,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장군에서 그냥 잡느냐, 이 차인데 그냥 당겨서 마잡고 상잡고, 이게 제일, 왜 저걸로 잡았대? 잡고 장군수 포달라 3번 자리, 포가 1선 가겠죠. 3번 자리. 자, 여기까지. 그죠? 먹고 들어온 게 지금 무섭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이 이제 나갈 준비해야죠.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네. 자, 대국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입니다. 자, 선수 귀마 대 후수 원앙마. 마진출. 자, 정석포진으로 갈게요. 정석포진만 어느 정도 패턴만 이해를 하면요, 승률은 거의 7, 80%는 갈 수 있습니다. 지금 1단 구간에서 96%지만 쭉 올라가서 6, 7단까지도 60%, 70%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 이후의 문제는 수읽기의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은 정석 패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김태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선수에서 양착기를 열고 이렇게 하면요, 상대분이 상이 나와서 뭔가 하나 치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상대분 전적 50%, 뭐 좌측이 됐든 우측이 됐든, 그렇죠. 이렇게 치고 간다는 이유가 빠지고 상 나가고 포 넘어가면은 그냥 나갈 수 있고요. 마진출. 자, 이제 씌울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칸 내지 5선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자, 여기서는 한 칸에서 안정적으로 갈 것이냐, 6선 가서 공격, 5선 가서 공격적으로 갈 것이냐, 뭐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밸런스 있게끔 한 칸만 옮길게요. 넘어가서 3선 잡고 당기면 그냥 치고 갈 수도 있어요. 자, 우측 차가 돌아가서 3선 잡아서 상대의 말을 노릴 수도 있고, 뭐 여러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공성 수비를 조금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20에서 25수에는 살을 올리거나 궁 빼는 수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나는 장기전이 싫다, 공격이 좋다, 그럼 치고 가면 됩니다. 치고 가도 돼요. 근데 다만 이제 상대보 비슷한 수 실력분을 만나게 되면은 이제 치고 가는 게 안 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자, 지금 이쪽 자리 가겠다라는 건데, 뭐 내려가면 어떻게 하나요? 여기 끼우나? 이렇게 붙어버리면 어떻게 되나? 살짝 꼼수 부릴까요? 포장해 차 죽습니다. 그러면 두 칸 빼야죠. 이런 꼼수도 가끔 여러분들이 쓰실 줄 알아야 돼요. 네. 차가 못 가면은 저도 자꾸 갑니다. 그냥 가고 잡으면 잡으면 되니까 잡고 상 잡는다 마 잡고 상 잡는다 마 잡고 잡는다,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은 잡으면서 포달라가 되죠. 아, 이건 넘어가는 수도 한번 고려해봤으면 했는데, 자, 우선은 이득을 많이 봤어요. 이득을 많이 봤죠. 빠집니다. 이제는 차가 요렇게, 아니, 아, 먹으면 차를 먹겠다. 좋습니다. 할 수 있죠. 근데 양포 차, 이 차인데 뛰는 기물 차이가 너무 나요. 뛰는 기물 차이가. 붙이고, 자, 여기서는 뭐 둘 게 있나요? 둘 게 없는데 사실. 놓고 왔다 갔다. 자, 잡고 당겼을 때 들어가면 당겨면 그만이네. 자, 양득 자리 가죠.
졸 달라. 마가 나오나요? 자, 상장 받아야 되겠죠? 퍼 달라. 그냥 잡고 마달라. 여기서는 이제 뛰는 기물 이렇게 교환만 해도 됩니다. 장군 그냥 돌아가면 그만이고요. 피할 길이 이 정도네요. 계속 마대. 지옥 끝까지 쫓아가야 되겠죠? 차의 크기가 너무 큽니다. 예. 76수, 잠깐만요. 박성우님 어서오세요. 76수 다시 한번 볼게요. 일단 끝나고 대우 끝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 제가 후수고요. 자, 요거는 조금 빨리 그러면 끝내고 갈게요. 마진주 중포 공격 같습니다. 견마하고요. 포가 오나? 이쪽으로 가시네. 차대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궁 틀었을 때 포 넘겨서 치고 나오는 거 요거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어떤가요? 또 그건 또 안 한다. 이상하네. 지금 차가 그냥 다 돌아가서 차대 요청하면요, 잡았을 때 포장 치고 갈 수 있어요. 요거 잘 보세요. 먹으면은 포장 치고 막아 내려가야 되겠죠. 그쵸? 올라가면 이쪽 차 죽고 이쪽 차 죽고 잡고 이쪽 차 걸렸습니다.
자, 당겨주고 잡으면 그냥 주고 일선 붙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잘못 떴나? 차를 먼저 먹고 포장 쳤어야 돼요? 장군하면은 잡으면 안 됩니까? 넘었다가 내려오는 게 제일 이상적이죠, 일단. 자, 포장 잡고. 야, 이것도 치고 싶은데 욕심이 드는데 내려가면서 장군이 있으니까 일단 하나 받겠습니다. 막아 내려와서 장군수. 자, 다음 수는 내려와서 입궁 장군 내통. 일단 마가 내려오면은 일단 마가 상이 나갈 겁니다. 당겨서 차가 내려오거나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되겠죠? 마가 뛰어나오셨다.
아, 이거 지금 이거 잡고 마가 잡았을 때 이것도 잡고 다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떤가요? 잡으면 이것도 잡고. 계속 여기 포 하나 때문에 병력이 이 포가 매달려 있지 않으면은 계속 공격을 받습니다. 당기는 정도 선택하겠죠? 뒤로 가고. 자, 어디로 갈까요? 일단 뭐 뒤로 가면은 잡겠다 이건가요? 잡으면 차가 내려올게요. 이거 또 뭐야? 이거 잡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 붙겠네. 다음 수는 상 올리는 것도 상이 올린다. 뭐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상 올려서 벽 쌓는 것도 좋은데 들어가고 싶은 거죠.
졸달라 잡고 손을 못 쓰니까 상대는 그 다음 포가 치고 들어갈 수 있죠. 상이 뒤로 와서 장군수도 있고. 예. 지금 뭐 상이 뒤로 와서 장군수가 아픕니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